안녕하세요. 오늘은 테슬라 관련된 몇 가지 뉴스 기사가 있어서 갖고 와봤습니다. 오늘 테슬라가 이 퍼센트 정도 오르는 모습에서 끝났고요. 어, 첫 번째는 어, 젤롬닉이라는 어, 기사가 있습니다. 여기서 나온 기사. 요 링크는 제가 영상 아래에다가 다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직접 가서 읽어보실 분들은 예, 가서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내용을 보면은 <clears throat> 어, 빈 주차장에 많은 테슬라 차량들이 어, 재고로 어, 쌓여져 있, 가고 있다. 뭐 이런 내용의 어, 기사입니다. 그래서 이게 뭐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뭐 그렇게 좋은 뉴스는 아닌 것 같죠. 음, 두 번째는 자, 사이버 트럭 제조, 어, 생산을 그쵸? 어, 리드 진행했던 테슬라 executive 임원이 네, 떠난다는 뉴스, 뉴스입니다. 그래서 요것도 보면은 뭐 렌지 주라는 어, Director of Manufacturing이라고 돼 있네요. 이 사람이 어, 회사를 떠났다. 뭐 이런 얘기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건 한 이틀 전에 나온 건데 테슬라가 그 차량을 살 때, 특히 모델 Y를 살 때 어, 한시적으로 그 차량을 담보로 대출받는 어, 이율을 영 점 구구 퍼센트를 지금 프로모션으로 해주고 있다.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. 이거는 실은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. 뭐 매출이 늘어나면 좋겠지만은 어, 그만큼 음, 그 재무적 비용 부담이 커진다라는 얘기입니다. 예, 그만큼 어, 이런 인센티브가 주어지지 않으면은 예, 모델 Y를 예전만큼은 예, 좀 팔 수가 없다라는 걸 좀 보여주는 어, 모습인 것 같아요. 요것도 나중에 관심 있는 분들은 가서 일, 어, 기사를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테슬라 관련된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